강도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피해 복구 명령은 적정했나요? 판결문에 명시된 피해 복구 명령의 범위와 방법, 반환 대상 물품 목록 및 이행기한을 먼저 확인하고 법원이 지정한 책임자와 집행 절차가 실제로 이행되었는지 집행관 보고서와 법원 기록을 통해 검토해야 하며 이행이 미흡하거나 누락된 부분이 발견되면 민사 강제집행 신청을 통해 압류 경매를 촉구하거나 검찰에 이행 독려를 요청할 수 있고 피해자 측은 피해품가치 산정서, 영수증 감정서 등 보상 근거 자료를 보완해 법원에 제출하며 상급심 항소 시 환수명령의 적정성과 절차적 하자 여부를 검토하도록 요청하고 민사 손해배상 청구를 병행해 부족한 피해액에 대한 보전을 확보함으로써 실질적 권리 구제와 공정한 사법 절차를 도모해야 합니다. 강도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피해 복구 명령은 적정했나요?